방정식과 항등식의 차이는 식의 모양에서도 차이가 나지만 수를 대입해보면 그 성질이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X가 3일 때 방정식은 참, 항등식도 참이 되죠. X가 2일 때 방정식은 거짓이 되고요. 항등식은 참이 됩니다. X가 1일 때 방정식은 거짓이 되지만 항등식은 참입니다. X가 마이너스 1일 때 방정식은 참이 되고 항등식은 계속 참이 됩니다. 이와 같이 모든 실수에 대해서 방정식은 다음과 같이 x가 3과 마이너스 1일 때만 참이 되죠. 즉 특정한 해가 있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항등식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참이 됩니다. 이는 곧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식이라는 뜻으로 항등식이라 말합니다. 다음 2차식과 3차식을 다른 모양으로 바꾸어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완전제곱식으로 묶어낼 수가 있고 x 플러스 2라고 하는 1차식으로 묶어서 나타낼 수가 있고 3차식은 x-1로 묶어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같은 식이 반복되니까 a로 치환하고 b로 치환해서 같은 식을 여러 모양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식의 모양을 바꾼다라고 하는 것은 식이 갖고 있는 그리고 식이 숨기고 있던 여러 성질을 겉으로 드러나게 하는 일입니다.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을 다음과 같이 모양은 다르지만 전개하면 모두 같은 식입니다. 이와 같은 같은 식을 다음과 같이 등식의 모양으로 만들면 항등식이 되죠. 또 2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를 다음과 같이 모양은 다르지만 전개하면 다 같은 식입니다. 같은 식을 등식으로 나타내면 모두 항등식이 되죠. 양변의 모양이 다른 식이지만 같은 식이므로 등식의 형태로 만들었다면 이는 항등식이 됩니다. 이들은 항등식이고 항등식은 양변의 두 다항식이 같은 식입니다. 그래서 항등식이라면 그 성질을 이용해서 a가 1, b가 3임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새로운 모양의 다항식을 만들거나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항등식도 결국 이와 같이 나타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임의실수 x에 대하여 x값에 관계없이 x가 어떤 값을 갖더라도 등식이 성립한다. 이는 항등식을 말하죠. 따라서 항등식은 계수가 같아야 하므로 a는 a-, b는 b-, c는 c-, 즉 계수를 비교하여 항등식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X값에 관계없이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즉 항등식이므로 계수가 서로 같아야 하므로 1차항의 계수가 같아야 하고 상수항의 계수가 같아야 합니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 b는 마이너스 3. 이와 같이 항등식의 미정계수를 계수 비교법을 통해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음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1번 계수 비교법에 의해서 1차항의 계수는 1차항의 계수끼리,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연립을 하게 되면 a는 마이너스 2분의 3, b는 2분의 7이 됩니다. 2번 a는 마이너스 5가 되고 b는 1, c는 3이 됩니다. 3번 우변을 전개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냈을 때 2차항의 계수는 2가 돼야 되고 그래서 a는 3이 되고 c는 마이너스 3이 됩니다. 다음 등식은 양변이 같은 식이기 때문에 말하지 않아도 항등식이 됩니다. 우변에 있는 것을 좌변으로 이항해서 정리를 해주면 0 곱하기 x제곱 플러스 0 곱하기 x 플러스 0은 0. 간단하게 말해서 0 곱하기 x는 0이 된다는 뜻이죠. X에다 어떠한 수를 대입해도 0과 곱하면 우변처럼 0이 됩니다. 즉 항등식이 된다는 뜻이 되겠죠. 이와 같은 성질을 이용해서 항등식에 적당한 수를 대입해서 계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를 수치대입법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할 때 그러면 이 등식은 항등식이 되고요. 첫 번째 A항을 없애기 위해서는 x에다가 2를 대입합니다. 그러면 b의 값이 마이너스 2가 되고요. x-2를 소거하기 위해서 x에다가 2를 대입하면 a가 3이 됩니다. 이와 같이 항등식의 미정계수법은 식의 모양에 따라 계수비교법 또는 수치대입법을 사용하여 미정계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등식이 항등식일 때 ABC의 값을 구하시오. 그렇다면 이를 전개해서 계수 비교와 연립을 통해서 ABC의 값을 구할 수 있는데요. 항등식은 모든 수를 대입해도 등식이 성립하는 식이기 때문에 이 수식에 맞는 적절한 수 x에다 1을 대입하면 우변은 다음과 같이, 좌변은 그래서 여기서 0이 되는 항들이 나타나게 되고 이를 통해서 a가 2임을 알 수가 있고요. X가 0일 때 우변 그리고 좌변을 나타내고 0인 항은 소거를 시킨 다음 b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이번에는 x에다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우변 그리고 좌변 그리고 좌변에서 0이 되는 항들을 소거를 시키고 정리를 해주면 c는 5. 그래서 다음과 같이 항등식의 미정계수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2번 식의 모양에 따라 항이 0이 되는 x의 값을, 즉 1일 때 b는 마이너스 1이 되고 x가 0일 때 a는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고 x가 3일 때 c는 3분의 22가 됩니다. 그래서 항등식의 미정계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K값에 관계없이 다음 방정식이 성립할 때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면, 그렇다면 k에 관한 항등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하므로 방정식을 전개를 해서 k로 묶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k에 관한 항등식이기 때문에 0 곱하기 k는 0은 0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두 1차식이 동시에 0이 돼야 하므로 연립하면, 그래서 x는 5, y는 2, 그래서 x 플러스 y는 7이 됩니다.